38번 fx를 x-1로 나눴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5라고 하고 qx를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10이라고 한대. 그냥 그대로 한번 써보자. Fx를 어떻게 했대? x-1로 나눴을 때 뭐 qx로 잡아놨네. Qx 플러스 5 이렇게 돼 있네. 또 qx를 또 나눠봤대. Qx를 어떻게 쓸 수 있니? Qx는 x-2로 나눴을 때 몫을 모르니까 이거를 q prime x 이렇게 쓰자. 나머지는 10이래. 그랬을 때 fx를 x-1 곱하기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ax 플러스 b래. 그럼 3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얘기는 a값 b값 구해서 한번 셈해봐라 이런 의미지. 어렵지 않지. 왜? 야, qx가 뭐야? 얘지 얘. 얘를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맞아? 그래서 얘를 그대로 풀어주면 어떻게 될까? 쉽지. 봐봐. Fx를 x-1 하고 qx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줘. x-2 q prime x 플러스 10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가니? 야, 그러면 fx는 어떻게 돼? 이 전개해주자. x-1 x-1 x-2 q prime x 더하기 10 곱하기 x-1 플러스 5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떤 의미가 되냐면 fx를 x-1 곱하기 x-2로 나눠준 꼴이 돼버린 거야, 이게. 그냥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고 그냥 붙여준 거야. qx 대신에 이걸 집어넣어줬더니 어떻게 된 거야? 자동으로 이게 그냥 이거를 전개해줬더니 fx를 자동으로 x-1 곱하기 x-2로 나누는 형태가 된 거야. 그때는 몫이 qx가 아니라 q prime x가 됐다는 얘기야. 그랬을 때 나머지는 어떻게 돼? 나머지는 자동으로 요놈이 나머지가 되겠네. 왜? 2차로 나누는데 1차. 깔끔하게 떨어지네. 얘를 전개해주면 얘가 바로 ax 플러스 b지. 얘가 바로 ax 플러스 b야. 얘를 전개해주니까 10x 마이너스 5에다 마이너스 10에다가 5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5. 그래서 a는 10이 되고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다. 끝났네. 3a 더하기 b를 하라는 얘기는 30 빼기 5는 답은 25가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25.